도도네앨범.
예쁘게 좀 인사해줘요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여기는 어디 왔어요?
어린이대공원이요.
지금 뭐라고 하셨죠?
안 해달라고 안 했어요.
안 해달라고 한 것 같은데요?
아니에요, 안 했어요.
여덟 살이 안 해달라고 하는 거예요?
아니요.
조금 부끄러운 거는 아시나 봐요?
안 했는데요? 안 했다고?
한 것 같은데요?
안 했는데.
지금 안 해달라고 했잖아요.
안 했는데요?
안 했어요? 잘못 들었나?
네.
알겠습니다.
귀가 멍멍한 거예요.
아, 자기가 잘못 들은 거죠?
네.
네. 뭐라고요?
<laughs> 분수대로 뛰어들고 싶어.
뛰어들고 옷은 어떻게 해요?
옷은 이거 입고 가지?
Oh my god. 아빠들은 왜 맨날 화장실을 가는 거죠?
놀기 싫으니까?
물 안 오지?
어. 왜 여자가 물이 안 오는지 알 것 같아. 물이 요렇게 와.
아, 예뻐라.
차가워.
잠깐 다 알아들어, 쟤.
엄마, 이것 좀 들어봐. 엄마, 코끼리가 대땅 커.
엄청 크지? 코 자고 있어.
코끼리 대땅 커. 소변인데? 엄마, 애기 같아, 애기.
응. 안녕.
요렇게라면 얘는, 이번에 얘는 요렇게, 요렇게야.
도윤이 안녕.
나 여기 이제.
머리 한번 정리해주세요.
안녕하세요. 엄마, 이 동물 이름은 다람쥐요.
어, 자랑 우리 구경하는 거야.
이런 것 같다.
안녕. 안녕.
얘가 아까 그 미니말 다가간대.
<laughs> 그치.
야, 그치, 누나.
유리창 두드리지 않아요? 쉬고 있으니까. 안녕. 안녕.
만약에 누구야?
재민이처럼 말하지 말고 예쁘게 좀 말해.
너 아이크 몇 번?
우와.
이제 곧 암새만큼 나오지 않을까?
봐봐. 종이 딱 챙겨야 돼. 주머니에 넣어. 도경 안녕.
가보나 이러는 거 아닐까?
어, 그런가 봐. 그냥 앞에 그냥 공만 있나 봐.
하고 와, 내려갔을 때.
주머니에 넣어.
강민아, 어깨에다 걸어 이렇게.
응.
아빠, 그런데 엄마가 내가 아니라 뭐 내가 그냥 어린이.
페달을 세게 밟아야 되나 봐.
페달을 더 세게 밟아, 도경아, 페달을.
응, 엄마 줘.
두둥. 도경 어때?
안녕, 어땠어?
도경 어때? 재밌어? 개구리 점프 이제 실시하지? 누나 따라가게 할 거야?